반가워요. 파이코인만 열심히 채굴하고 있는 혜정이에요. 어젯밤에는 비바람이 몰아쳐서 너무 무서웠어요. 다행히 오늘 아침에는 아주 맑은 날이 하루 만에 찾아와서 너무 기뻤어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야 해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해요. 오늘 비트코인은 여전히 지루한 횡보의 시장이네요. 비트코인을 조금 들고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큰 상승 가면 좋겠어요. 존버는 승리합니다. 저같이 코인 현물도 가지고 계신 분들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6월 28일 pi2day가 열리는 날입니다. 모두가 기대하며 기다리던 날인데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어떤 소식이 올라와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그럼 출발합니다. 제목 pi2day 개척자가 생태계 유틸리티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 3월 14일에 기념된 파이데이는 커뮤니티 전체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파이 네트워크의 발전은 하루로 제한될 수 없습니다. 오늘 6월 28일은 pi2day이며 우리는 파이 네트워크가 미래를 위해 커뮤니티와 함께 달성하는 성장, 흥분 및 모멘텀을 인정하기 위해 그 놀라운 날을 두 배로 늘리는 개념 3.14에서 6.28로 이동을 기념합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 분포된 4,700만 명 이상의 engaged pioneers로 계속 성장한 네트워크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Enclosed MAI 목표 달성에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노력을 두 배로 늘리고 pioneers가 생태계 유틸리티를 만들 수 있도록 개발한 모든 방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pi2day 챌린지에 참여하기. 파이가 계속 확장됨에 따라 pioneers와 광범위한 웹3 커뮤니티의 실제 유틸리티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파이 네트워크는 최초의 유틸리티 챌린지를 개최합니다. 모든 개척자들은 최신 앱과의 상호작용과 유틸리티 생성 및 생태계 구축을 촉진하는 새로운 기능을 장려하고 생태계 유틸리티 기회를 만들기 위한 커뮤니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10가지 조치 목록을 완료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특정 작업을 완료하면 파이 생태계가 제공해야 하는 새롭고 멋진 것을 탐색하면서 파이 테마 디지털 장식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10개의 작업을 모두 완료한 사람은 다른 의미 있는 상과 함께 한정판 pi2day 티셔츠를 받을 수 있는 추첨에 참가합니다. 시작하시겠습니까? 유틸리티 챌린지 작업 목록은 이제 모든 pioneer가 오늘 시작할 수 있도록 마이닝 앱 홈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 및 작동 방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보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 2023 pi2day 아트 페스티벌도 유틸리티 챌린지와 함께 파이어사이드 포럼에서 개최되므로 챌린지 기간 동안 파이아트 활동에 참여할 준비를 하십시오. 파이 네트워크 진행. 파이 네트워크는 2023년 파이데이의 마지막 주요 업데이트 이후 네트워크를 발전시키기 위한 커뮤니티의 열정과 분산된 노력을 결합하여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와 파이 생태계는 다양한 새로운 도구, 기능, 앱 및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통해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축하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파이데이 이후 코어팀은 파이 커뮤니티를 동원하여 유틸리티 생성을 보다 용이하게 하기 위한 고급 버전의 개발자 지갑 및 파이 개발자 채팅을 포함하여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 전반에 걸쳐 새로운 이니셔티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더 많은 프로젝트, 새로운 앱 생성을 위한 지속적인 기회를 제공하는 확장 가능한 지속적인 해커톤, pioneers와 더 큰 웹3 커뮤니티가 파이 브라우저에 제한 없이 파이 생태계를 보고 웹2와 웹3 사이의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파이 네트워크 이니셔티브. 읽어야 할 것이 많지만 성취해야 할 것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커뮤니티를 위해 파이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우리가 취한 모든 단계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니셔티브는 유틸리티에 대한 파이 네트워크의 핵심 강조점을 기반으로 하여 새로운 제작자와 사용자 모두를 끌어들여 발전을 장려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웹3에서 분산되고 협력적이며 인간 중심적인 소셜미디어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파이 네트워크의 최신 이니셔티브인 새로운 파이어사이드 포럼을 언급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새로운 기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 파이데이와 pi2day 사이에 작업한 내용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제품 및 기술 2분기 업데이트 및 릴리즈. 파이넷은 웹2와 웹3 사이의 격차를 해소합니다. 우리는 파이 앱 플랫폼 내의 신제품인 파이넷을 발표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파이넷을 사용하면 누구나 선택한 브라우저에서 웹3 파이 앱의 콘텐츠를 검색, 보기 및 공유하고 심지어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기능은 선택한 몇 가지 파이 앱에만 적용되며 향후 훨씬 더 많은 파이 앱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고유한 URL을 사용하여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파이 앱과 특정 화면 및 페이지는 크롬, 사파리 및 파이어폭스와 같은 다른 기존 인터넷 브라우저를 통해 파이 생태계 외부의 세계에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파이를 웹2 세계에 연결할 때 개척자와 비개척자를 위한 파이 생태계에 대한 접근성을 향상시킵니다. 파이넷을 통해 우리의 유틸리티와 네트워크는 4, 700만 명이 넘는 참여 회원으로 구성된 커뮤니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곧 처음으로 수십억 명의 웹2 사용자에게 도달하고 파이와 웹3가 제공해야 하는 것을 직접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파이 앱을 전 세계 청중에게 선보이고자 하는 적합한 앱이 있는 파이 커뮤니티 개발자는 파이 브라우저의 개발자 포털 내에서 파이넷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적격하려면 애플리케이션이 먼저 파이 브라우저의 생태계 애플리케이션 내에 나열되어야 합니다. 일단 등록되면 개발자는 자신의 앱에 파이넷을 구현하기만 하면 전 세계와 공유 가능한 파이넷 URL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변의 포럼 웹3의 새로운 비전. 이번 분기 초에 우리는 tokenomics를 사회적 상호작용의 핵심에 통합하여 진정성, 건설적인 대화 및 건강한 온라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진정한 웹3 소셜 플랫폼인 파이어사이드 포럼이라는 코어팀의 혁신적인 최신 파이 앱을 출시했습니다. 노변 포럼을 통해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개척자들은 긍정적인 상호작용에 대한 보상과 부정적인 행동을 억제하도록 설계된 새로운 tokenomics 시스템을 통해 반응이 빠르고 인간이 주도하는 환경에서 연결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파이 암호화폐로 구동되는 이 메커니즘을 통해 파이어니즈는 컨텐츠를 유기적으로 curating하고 행동을 조정하여 커뮤니티에 분산된 방식으로 환경을 관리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노변 포럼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파이 네트워크의 혁신과 차세대 온라인 소셜 상호작용이 무엇인지에 대한 가설의 초기 instance화 중 하나일 뿐이며 사용 데이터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반복되어 설계 목표를 향해 개선하고 진행합니다. 이번 pi2day에서 파이어사이드 포럼은 처음으로 제한된 채널에 대한 이미지 게시를 활성화합니다. 축하하기 위해 파이어니즈가 커뮤니티가 즐기고 참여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자신의 예술을 공유할 수 있는 전용 채널인 파이어사이드 포럼에서 파이 아트 페스티벌 전체를 개최합니다. 파이넷 또는 파이 브라우저 앱에서 파이아트 채널을 확인하고 social 앱을 탐색하십시오. 파이챗 migration 및 디자인 새로 고침. 이번 분기에는 파이챗 인프라와 디자인도 성공적으로 업데이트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이제 파이챗 앱은 생태계 개발 및 유틸리티 생성에 중요한 새로운 기능과 독립적인 확장을 더 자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 migration을 통해 새로운 기능뿐만 아니라 새로운 개발자 기능과 향후 파이 통합을 위해 채팅이 미래와 현재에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채팅에 새로운 모양과 스타일을 도입했습니다. 변경 사항을 즐기고 커뮤니티와 계속 상호작용하기를 바랍니다. 모두에게 계속되는 KYC 공개. 전반적으로 파이 KYC 솔루션은 파이데이에 모든 KYC를 공개한 이후 수백만 명의 pioneer를 추가로 처리하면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개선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에는 현재 KYC를 통과한 560만 명의 개척자가 있습니다. Pioneer는 아래에 설명된 다양한 방법을 통해 네트워크의 KYC 진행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1번. KYC 통과 및 migration 준비. Mainnet으로 직접 이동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 파이데이의 새로운 KYC release를 통해 모든 개척자는 KYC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지금 KYC 신청서를 제출하십시오. KYC 통과 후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여 mainnet으로 migration 하십시오. 많은 개척자들이 KYC를 통과했지만 체크리스트의 일부 항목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mainnet으로 migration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해당 항목을 완료하고 migration 하십시오. 2번. KYC 검증자가 되십시오. 성공적으로 KYC를 받고 migration할 체크리스트를 완료하면 해당 국가 및 지역에서 KYC 검증자가 되어 네트워크에 더 많은 개척자가 KYC를 받고 migration할 수 있도록 기여하십시오. KYC 및 migration에서 지역의 진행 속도와 처리량은 크라우드 소싱된 인간 유효성 검사기에 풍부한 가용성, 정확성 및 책임 있는 작업에 따라 달라집니다. 귀하의 지역에서 KYC 및 migration 프로세스를 가속화하기 위해 힘을 합치고 귀하의 좋은 일에 대해 파이를 받으십시오. 3번.
파이 친구를 KYC에 초대. 대규모 네트워크가 KYC를 통과하고 mainnet으로 migration하기 위해 개별 pioneer는 자신의 추천팀, 보안 서클 또는 자신의 KYC 및 migration 프로세스를 시작하고 완료하기 위해 알고 있는 모든 pioneer에게 알리고 동원하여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mainnet 대시보드에서 Notify Team to KYC and Migrate를 탭하세요. Mainnet 대시보드는 파이 앱의 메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pioneer가 mainnet에 더 빨리 onboarding 될수록 오픈 네트워크에 더 가까워집니다. 기본 프로세스를 계속 검토하고 개선하면서 점점 더 많은 pioneer를 위한 KYC 기회를 실현함에 따라 이러한 야심찬 사업에 내재된 개별 pioneer의 지원과 이해할 수 있는 좌절 속에서도 커뮤니티의 지원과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귀하의 목소리를 듣고 적격한 모든 pioneer가 KYC를 통과하기 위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파이 KYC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번 분기 초에 공개한 KYC FAQ 및 파이 네트워크 KYC란 무엇입니까? 블로그를 확인하십시오. 내용이 상당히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일부를 끊어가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내용을 두 번 정도 틀어놓으시고 계속 들어보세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내일 성대한 잔치 pi2day의 2부가 시작됩니다. 많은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